오열. 감사해요.
생일 축하합니다.
아, 잠깐, 약간 손.
소원 빌어.
감사합니다.
와! 안녕. 언니 케이크.
안녕. 아, 맞아. 서프라이즈 받아버렸어요.
내일이 글로리아 생일이어가지고.
맞아요. 오열, 오열. 감사합니다. 이런 사랑둥이들. 짠! 아자, 아자, 화이팅! 애니, 아자, 아자, 화이팅!
네.
뭔가.
여기다 올리려고 그랬는데.
아, 네.
생화요.
우와. 네, 감사합니다. 또 유행을 따르게 되어서 기뻐요.
칼 찍어드릴까요?
네. 할까요? 짠.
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오, 부드러워. 괜찮다. 너무 좋은데? 맛있다. Good. 너무 좋은데요?
이거? 짱큰. 한 마리 더 먹어?
아. 어때? 진짜?
맛있어.
진짜?
응.
헐, 궁금해. 야, 왜 니 혼자 주워 먹어? <laughs> 야, 나 아직 아직도 안 먹었는데.
완전 아이스크림 같아.
진짜? 헐. 아니네? 먹어볼게요.
응. 맛있게.
먹는 거 아니야?
<laughs>
노래 들어봤냐고 연락 왔길래.
맛있다, 맛있다.
아이스크림 같다.
<laughs>
싸운 거랑. 비밀스러운 공간이다. 생각보다 넓다. 우리 그린 카펫 밟자. 그린 카펫. 드디어 왔습니다. 이지호가 <laughs> 왔습니다.
맞습니다.
어떠세요?
너무 좋고요.
<laughs> 아직 아무것도 안 해서 뭐 좋을 것도 없음. 야, 우리 어디 앉을래? 빨리 길에서 빨리. <gasps> 저 앞에 저거 다 사람. 이게 다 사람이야. 저 앞에 자리 없겠지?
여기도 지금은
과부하 상태야 여기. 아니, 이 사람들 엄청 되게 잘 아신다. 나 이런 데 처음 와서 뭘. 이 자리는 여기입니다. 저기에는 이제 푸드트럭들에 있는 맥주를 마시러 갈 겁니다.
교동 약간
아니, 맛있겠다. 어? 저거 나초 같은 거 있는 거야? 우리 사진도 찍어야 돼. 제가 완전 포토존이네.
저 치폴레.
어. 구매했습니다. 시작했는데 그래서 저 약간 먹으러 온 거 같거든요? <laughs> 우리 약간 먹으러 온 거 사람 같아.
그러면은 34,000원이니까 그러면은
Fish and chips and 와인을 이미 홀짝이고 있는 이지호 씨. 맛있겠다. 이건 맛있는데 양이 너무 적어. 세 조각뿐이야.
근데 솔직히 그렇게 큰 맛도 아님.
<laughs> 큰 맛도 아니래. 미슐랭? 어디다 감히 미슐랭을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짠. 저희는 푸라닭도 시켰습니다. 그리고 화이트 와인은 아까 쏟았고요. <laughs>
It's only what you see, what you can.
하지만 현실은 피자줄 기다리고 있음.
주문하신 피자 드릴게요. 네, 주문하신 페퍼로니 드릴게요.
Let's go. Let's go.
저희 22,900원어치.
근데 페페로니가 덜 익었어, 가운데는.
아,
저 이런 거 되게 예민하거든요. 나는 먹으러 온 건지 공연을 보러 온 건지 모르겠어요. 모르겠어요.
나 진짜 이상해.
소감이 어떠세요? 아, 몸으로 표현해 주시는구나. 우와. 아, 우리 이제 끝났고 집에 갑니다.
짠.
집 가는 룩.
아니, 이번에 얻은 큰 교훈.
뭔데요?
미슐랭이 앞에 붙은 그 집이라도 네, 자기 혀를 믿어라.
함부로 믿지 말거라. 줏대 있게 살아라.
네가 먹어봤어? 네가 먹고 직접 판단해.
직접 판단해. 줏대 있게. 줏대 있었어요? 멀리 찍을게.
헤어 매니저.
<laughs> 헤어 매니저. 어떠셨어요? 오늘 Peggy Gou.
너무 감동이었고요.
<laughs> 눈에서 막 빛이 나.
제가 살아있음을 느꼈어요.
<laughs>
막 이래.
막 이래.
아니,
좋았습니다.
아니 이렇게 재밌는 게 있었어?
우리 빼고 다들 재밌게 놀고 있었어.
<laughs> 아니 진짜.
우리 페스티벌을 자주 오게 될 것 같아, 이 이후로.
맞아요. 근데 저희 그만큼
아, 솔직히 우리는 많이 먹었어. 그러니까 먹는 게 좀 주기는 했어.
근데 우리 다음에는 직접 먹고 판단하자.
노래를 예습을 많이 하자. 아, 직접 먹고, 아, 맞아. 오늘은 어디 가죠?
사촌.
에 갑니다. 예.
안내 말씀드립니다.
오늘은 영현과의 약속. 영현이랑 카페 왔어요.
Hi. 저는 안녕하세요.
인사해주세요.
저는 옥슈 밀크쉐이크를 시켰고요.
어쩌라고?
<laughs> 맛있어요.
<laughs> 인성질. 아, 진짜 달아요?
근데 괜찮아.
어, 그래?
딱 적당한.
찍고 있어?
응.
진짜? 저는 에스프레소 밀크쉐이크 시켰거든요. 맛을 제가 한번 봐볼게요.
맛있어?
맛있어. 오늘 카페인을 3잔째거든요.
네.
1. 오전에 아침에 카페 청솔로 9에서 그 카페라테 따뜻한 거 너무 추워가지고 그래서 그 일하는 데서 그래서 사줬어.
사 디테일. 추워가지고 그런 거 보다.
그 심지어 투썸 건데 그냥 사줄 거면 약간 카페라테 사주지.
바라는 게 많아요.
<laughs> 그래서 근데 그거 약간 반 정도 먹고 약간 오늘 3잔째.
응.
현재 시각 9시 되기 15분 전.
진짜 그래서 아까 디카페인 안 되냐고 여쭤봤거든요.
왜냐면 솔직히 잠자는데 카페인 별로 막 그렇게 영향 안 받는데 괜히 약간 심리적으로 괜히 약간 세정 마시면 많이 마신다 싶어서 스스로 조절.
괜히. <laughs> Good.
Good.
맘먹하겠습니다.
네. 왜 이렇게 웃기냐?
짜증남.
아, 내 유튜브 질투 해봤자.
뭐, 구독자? 그래도 난 조회수가 제일 높은 게 714란 말이야.
야, 높네. 난 분명히 나는 그런 거 한 번도 없었어.
조롱?
<laughs> 아니, 나는 이때까지 제일 높은 게 400이었어.
그래도 이게 하나 터졌으면 좋겠다, 나도.
아, 니도 언젠가는.
언젠간.
<laughs> 지켜라.
뽕현이 구독 많이 해주세요.
<laughs> 많이 드세요. 맛있겠다. 맛있겠다. 비닐장갑까지 완료. 이제 먹겠습니다.
준비하셔야 돼요.
기다려봐봐.
저희는 치킨을 먹습니다.
창문 열어도 될 것 같긴 한데.
진짜 뿌링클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?
진짜.
네, 먹어볼게요.
진짜 먹방 유튜버 같아요. 그럼 나 먹나?
야, 나 뿌링클 진짜 오랜만에 먹어.
나 진짜 오랜만에 먹어.
그래?
딴 것도 있는데 뭐.
나 거짓말 안 하고 한 2년 반만? 진짜로.